쿵쿵따리 쿵쿵따리 대발이와 친구들 쿵쿵따.
야, 대발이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거기서 왜 춤추고 있어? 탭댄스야? <laughs> 엄청 웃기다.
아이, 루루, 아, 지금 그럴 때가 아니야. 나 지금 뜨거워가지고, 아이, 뜨거, 아이, 내려가야겠다.
야, 아니 저기 뜨겁지. 그건 왜 있어?
아니, 여기 내가 낮잠 자는 침대인데 보통 땐 이러지 않았는데 오늘따라 왜 이렇게 뜨거워? 요즘 날씨 점점 뜨거워지는 것 같아, 루루.
아, 그래서 아까 춤이 아니고 더워서 그랬구나. 아, 근데 진짜 요새 너무 더워, 그치? 아,
맞아. 날씨 왜 이런 거야 대체?
온도가 다 올라가서 그렇지 뭐.
온도가 올라가?
이게 말이야, 우리가 쓰레기 툭, 툭, 툭 이렇게 버리잖아, 그치?
응.
이 쓰레기 때문에 지구가 몸살이 난 거야. 열이 나는 거라고.
지구도 아파?
당연히 아프지. 너도 아프면 열나지 않아?
나지.
지구도 이 쓰레기를 그냥 툭툭 버려서 지구가 이렇게 아픈 거라고.
루루, 나한테 좋은 생각이 났어. 우리 더 이상 지구가 아프지 않게 온난화 더워더워송 만들어서 친구들한테 알려주자.
그거 좋다, 그치? 그러면은 지구 온도가 올라가고 있으니까 친구들 우리 지구 지켜줘 이런 송만 해줄까?
좋아, 좋아.
좋지, 좋지. 자, 그러면은 올라가니까 자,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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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도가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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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도가, 아, 진짜 온도가 엄청 올라간다고.
응?
어때?
우와, 완전 좋은데. 그런데 꼭 그렇게 개다리 춤을 춰야 돼.
다리 다 떨었어?
응.
아, 그래야 온도가 뜨거우면 나 아까 어떻게 했어? 다리 땅이 너무 뜨거워서 너도 모르게 팔짝팔짝 뛰었잖아.
폴짝폴짝 뛰었지. 응.
으아, 나 뜨거워. 아, 뜨거워. 다리도 같이 뜨거운 거지.
아, 그런 의미가 있었구나.
내 춤에는요 다 깊은 의미가 있어요. 그냥 추는 게 아니에요. 알겠습니까?
말끝마다 잘난 척은.
그리고 다음은 아까 너 뜨거웠잖아.
다음은!
근데 그냥 아무렇게나 뜨거우면은 이렇게 안 맞잖아, 그치? 내 춤에는 다 스텝이 있어, 스텝. 이번엔 삼각 스텝을 이용한 삼각 스텝.
삼각 스텝?
세모 스텝.
한번 보여줘봐.
해볼게. 자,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진짜 너무 뜨거워. 아 뜨거워. 어때? 삼각 딱딱딱.
<laughs> 우와, 진짜 춤이 되네.
그치? 같이 한번 해볼까?
그래.
시작. 아 뜨거워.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정말 뜨겁다고.
정말 뜨겁다고.
오, 너 잘한다.
루루, 나도 이제 전문가거든.
어? 진짜 잘한다. 자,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게 있지.
뭐?
우리가 이 노래를 왜 부르는 거니?
지구를 아프게 하지 말자.
그 지구를 지켜달라는 거잖아.
응.
그러니까 그걸 말해야지. 친구들, 지구를 지켜 지켜 지켜줘.
친구들 지켜줘.
여기서 중요한 건?
표정.
그치, 표정. 정말 호소하는 거야. 지켜줘. 이런 표정도 지으면서. 하지만 중요한 거는 귀엽게.
귀엽게.
네, 귀엽게.
뿌잉뿌잉.
나는 뭐 아무렇게나 귀엽긴 한데 좀 힘드시니까 일부러 더 귀엽게 내 알았지? 시작. 지구를 지켜 지켜 지켜줘.
알았어. 해보자, 루루.
해볼까? 친구들 준비됐어?
네.
그럼 우리 다 같이 지구 지키러 갈까요?
네.
자자. 그럼 다 같이 지구를 지켜줘.
지구를 지켜줘. 아프다고.
아프다고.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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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도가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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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아져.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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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도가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우 뜨거워 죽겠네. 개굴 개굴 So hot hot 개굴 개굴 안 죽겠어. 너무 더워 너무 더워 더워 지구를 지켜 지켜 지켜줘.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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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도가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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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아져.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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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도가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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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So hot hot 아 죽겠어. 아구 더워 정말 덥다고. 지구를 지켜 지켜 지켜줘. 덥다고 죽겠다고 쓰러지겠네. 더워 더워 점점 더 더워져. 아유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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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도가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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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아져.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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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도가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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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지구를 지켜 지켜 지켜줘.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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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도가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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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아져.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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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도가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우 뜨거워 죽겠네. 개굴 개굴 So hot hot 개굴 개굴 안 죽겠어. 너무 더워 너무 더워 더워 지구를 지켜 지켜 지켜줘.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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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도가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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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아져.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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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도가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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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So hot hot. 아 죽겠어. 아구 더워 정말 덥다고. 지구를 지켜 지켜 지켜줘. 덥다구 죽겠다구 쓰러지겠네. 더워 더워 점점 더 더워져. 아유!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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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도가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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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아져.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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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도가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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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지구를 지켜 지켜 지켜줘.
Going, going up, the temperature is going up. Going, going up, it's getting, getting higher. Going, going up, the temperature is going up. So hot, so hot, so hot, so hot. Oh, it's getting so hot.
Ribbit, ribbit.
So hot, hot.
Ribbit, ribbit.
Oh, it's killing me. So hot, so hot, so very hot, hot. Keep the earth, keep the earth safe. Going, going up, the temperature is going up. Going, going up, it's getting, getting higher. Going, going up, the temperature is going up. Up, up, up. Oh no! So hot, hot. Oh, it's killing me. So hot, so hot, so very hot, hot. Keep the earth, keep the earth safe. It's so hot. It's killing me. I'm gonna pass out. Hot, hot. It's getting way too hot. Arrgh! Going, going up, the temperature is going up. Going, going up, it's getting, getting higher. Going, going up, the temperature is going up. Up, up, up. Please keep the ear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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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rth safe.